두피 SOS 필수템 두피와 머릿결 문제로 고민하는 당신에게 소개합니다. 요즘 따라 머리가 너무 가렵고 긁게 되는데 엄청 신경 쓰이더라고요. 머리에 좋은 블랙 아르간 헤어오일 정말 잘 고른 것 같아요. 푸석한 머릿결에도 효과 있는 라온느 블랙 아르간 헤어오일. 드라이기로 손상된 모발을 부드럽고 윤기 있게 케어해줘요. 오일 특유의 무거운 느낌 없이 가볍게 흡수되면서 하루 종일 차분한 스타일을 유지해주죠. 향도 은은하고 기분까지 좋아지는 이 오일 이제 매일 아침 필수템이 됐어요. 백 밀리리터 두 병이라 넉넉하게 쓸 수 있어서 더 좋아요. 저는 머리 고민 사라져서 추천합니다. 머리가 가렵고 푸석푸석해서 찾게 된 리바이탈라이징 헤어 앤 두피 에센스. 두피와 모발 관리에 최적화된 제품이에요. 플라스틱 스프레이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샴푸 후 두피에 칙칙 뿌려주기만 하면 멘톨 성분 덕에 즉각적인 쿨링감으로 두피가 시원해지고 편안해져요. 비오틴과 판테놀 성분 덕에 두피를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답니다. 가려움과 각질로 고민하셨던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신경 쓰였던 머릿속 완전 개운해졌어요.